샬롬, 사랑하는 성도님, 성도의 삶은 사명을 받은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푯대를 향하여 예수님 안에서 부르심의 상을 얻기 위하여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 사명의 걸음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길에 함께하는 믿음의 동역자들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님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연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에 큰 담력을 얻느니라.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오늘의 본문은 어제의 본문에 이어서 계속해서 교회의 직분자에 대한 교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의 말씀에는 이와 같이 집사들도 라고 시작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8절 이하의 말씀이 집사 직분에 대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라는 표현에 근거하여 집사 직분에 대한 교훈이 감독에게 주는 교훈과 유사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섬기는 일의 원리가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목회자이든 아니면 평신도이든 믿음의 강한 자이든 약한 자이든 남자이든 여자이든 아이든 성인이든 어제의 교훈처럼 거룩한 직분과 사명을 사모하며 선하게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집사의 직분에 대하여 교훈합니다. 집사로 번역된 디아코누스의 원형 디아코노스는 본래는 식탁에서 시중 드는 사람을 의미했습니다. 그런데 이 디아코노스라는 단어는 초대교회 안에서는 봉사하는 자, 일꾼 등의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최초의 집사 직분은 사도행전 6장에서 바빠진 사도들이 교회의 일, 특별히 구제의 일을 공정하게 하는 일을 분배하기 위해 세운 7 집사님들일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6장에는 집사, 즉 디아코노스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지 않습니다. 사도들의 일을 분배하기 위해 7명을 세웠다라고 기록합니다. 사도행전 21장에 등장하는 빌립 집사의 전도 장면에서도 원어로는 7 집사 중 하나인 빌립이 아니라 7 중 하나인 빌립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집사라는 직분에 대하여 교훈하고 있죠. 어떤 이들은 이러한 내용을 근거로 스데반 집사님을 비롯한 7 집사는 오늘날 집사의 직분과는 다른 직분자들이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사도들이 7 일꾼을 세울 때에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기 위해 그 이외의 일을 하기 위해 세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교회를 개척하고 목회자들에게 가르칠 때에 집사라는 직분을 세우게 된 것이죠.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내는 목회 서신입니다. 목회에 대하여 교훈할 때에 교회의 직분자에 대한 가르침을 주고 있는 것이죠. 앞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감독에게 주는 교훈과 집사에게 주는 교훈이 대동소이합니다. 그 중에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두 가지 교훈의 내용을 나누어 보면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일구이연하지 말라는 교훈입니다. 우리 말로는 일구이연이라는 사자성어로 이해하기 쉽게 번역하였습니다. 그런데 헬라어 원문을 직역하면 동일한 사실에 대하여 두 가지로 말하는 것을 의미하죠. 이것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참 주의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어떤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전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혼자 알고 기도해야 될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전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하여도 다르게 전달하거나 왜곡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러한 내용이 구역이나 공동체에서 나눈 기도 제목과 관련이 있다고 하면 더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듣는 사람에게만 맞추어 이야기하다 보면 같은 이야기라도 이 사람에게는 이렇게 저 사람에게는 저렇게 이야기함으로 두 사람 사이에 어떻게 교묘하게 처신하여 이상한 상황을 만드는 경우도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일구이연하지 말라는 것은 교회의 직분자뿐만 아니라 신앙생활하는 모든 현장에서 주의해야 하는 부분이기도 한 것입니다. 오히려 사람과 또 사람의 기도의 제목에 대하여 무겁게 여기고 사랑하며 위하는 마음, 때로는 긍휼한 마음, 안타까운 마음, 위로의 마음으로 기도로만 함께 해야 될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두 번째 교훈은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갖는 것입니다. 깨끗한 양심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거듭난 자의 마음에 주신 양심의 소리대로 믿음 생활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비밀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알 수 없는, 거듭난 자들만 알 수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진리와 복음의 비밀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직분과 사명을 맡은 자는 겉으로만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양심에 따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직분을 사모하고 선하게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주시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오늘 11절의 말씀처럼 충성되이 그 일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오늘 본문 15절에서 교회에 대하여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라고 선언합니다. 교회의 주인 되신 주님께 충성된 일꾼으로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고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교회 안에서 때로는 우리의 직분과 사명을 감당할 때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공동체, 교구와 구역과 부서와 기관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따라 거룩한 삶을 살 뿐만 아니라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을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언어를 갖기를 원합니다. 살리는 말을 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말을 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말을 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입술에 지혜와 권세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말을 통하여서 아름다운 은혜와 찬송과 감사와 간증이 흘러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에서 함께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아름다운 고백이 흘러나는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우리 모든 삶의 자리 안에 주님이 주신 직분 넉넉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사명을 위해 달려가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